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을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부이신 것은 첫 장막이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한 대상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오늘 히브리서 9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순종하는 축복과 기도의 응답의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보는 히브리서 9장 말씀은 옛 언약과 새 언약이 대조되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절에서 10절까지 보시면 옛 언약에 대해서 그렇게 나누어지고요. 11절부터 이제 쭉 뒤로 가면 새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23절 이후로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 구속을 바라보는 자들을 위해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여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옛 언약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두 가지로 이렇게 또 나뉘어집니다. 세상에 속한 성소에 대해서 2절에서 5절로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 옛 언약의 예법에 대해서 6절에서 10절로 이렇게 또 나뉘어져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1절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속한 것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즉 세속적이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소와 지성소로 이렇게 또 둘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자, 성소 안에 있는 이 2절의 이 내용들 무엇입니까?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을 말씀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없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 4절에 나타납니다. 자, 보면 원래 한 가지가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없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소 안에 있어야 할 향로가 여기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니까 이 향로를 대제사장이 가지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4절 내용으로 지성소 내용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이 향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향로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로 그렇게 뜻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의 기도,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가지고 지성소로, 즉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가지고 들어가심을 이 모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자, 3절 지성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지성소의 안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4절에 아까 말씀드린 금향로와 금을 싼 언약궤가 여기 나타납니다. 언약궤 안에 세 가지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들이 여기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언약궤의 덮개 역할을 하고 있는 무엇입니까? 시은좌를 말하죠. 베풀시 은혜은 자리좌. 즉 은혜가 시작되어지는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다. 이곳이 어떤 곳이냐? 위치상으로 두 천사가 이제 이 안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맞닿아서 이 날개를, 두 날개를 서로 맞닿고 서로 바라보는 그 시선이 바로 아래쪽입니다. 이 아래쪽, 이쪽이 바로 시은좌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어지는 곳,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 예법에 대해서 첫 장막이라고 하는 이 성소에서는요, 제사장들이 매일 들어가서 그렇게 섬겼습니다. 섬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둘째 장막 어디입니까? 지성소입니다. 대제사장이 1년에 단 하루만, 대속죄일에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 번 들어갔다 나오면 땡, 그만이 아니라 그날 하루 동안에는 이 대제사장이요, 레위기 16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적어도 4번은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성소를 드나듭니다. 이때 대제사장은 자기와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서 짐승의 피를 가지고 송아지와 그리고 염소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이 대제사장이라도 지성소 안에서 죽임을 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언제나 이 대제사장은 거룩함이 그 생활 가운데 일삼아져야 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우리 또한 이 거룩을 지켜야 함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성소라는 이 구체적인 모형을 통해서 스스로 이 거룩하심을 백성 가운데 나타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하나님과 같이 거룩한 옷을 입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기도로 가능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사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8절에서 9절 말씀 보시면 이 첫 장막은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비유하고 있습니까? 현재까지의 비유다라고 이 첫 장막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9절에서 말씀하듯이 이것은 양심이 아닌 단지 영원한 것이 아닌 한순간만, 아주 제한적인 것이죠. 그 한순간의 청결함만을 위한 육체적인 예법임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어요. 자, 11절부터는 14절까지 새 언약에 대해서, 이제 옛 언약은 끝났고 새 언약의 예법에 대해서 이렇게 또 그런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11절과 12절은 옛 언약 첫 장막과 비교됩니다. 레위 제사장과 영원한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자, 무엇이 다른가? 여기 한번 보시면요, 거하는 곳이 다릅니다. 지상의 장막에 거했던 레위 제사장이 아니라 제사장이라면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에 계십니까? 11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자, 그리고 12절에 제물이 또 다르죠. 제물. 자, 옛 장막에는 옛 언약의 장막에는 무엇이었습니까? 송아지와 염소의 피였어요. 자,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의 자신의 피로서 자신이 제물이 되어 주셔서, 자, 예전처럼 여러 번 장막에 드나든 것이 아니라 단 한 번으로 그냥 들어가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그리스도의 이 희생 제물 통해서 죽은 행실에서 양심을 우린 깨끗하게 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로 섬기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살 길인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깨끗게 못합니다. 우리를 구속하실 분은 예수님 뿐임을 여러분 아시고요. 다른 진리나 어떤 지식이나 뜻에 동요하지 말고 참길과 참 진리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시길 소망합니다. 15절부터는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옛 언약 아래 살던 자들을 죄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이보다 더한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축복이라 하면 어떤 것을 우리가 생각합니까? 우리 눈에 보여야 보이는 어떤 풍요로운 것, 또 즐기는 것, 그것이 축복이라 하지 않습니까? 자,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진정한 축복은 바로 이것입니다. 죄로부터 자유를 주시고 영생을 주신 주님의 이 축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된 것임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16절과 17절의 유언에 대해서 나옵니다. 새 언약을 강조하기 위한 디딤돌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비유입니다. 18절에서 22절까지의 내용인 이 새 언약을 더욱 강조하기 위해서 그 다음 두 번째 디딤돌로 설명하기 위해서 모세의 때 옛 언약 조건 피 흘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기 이 피 흘림, 이 옛 언약의 조건 두 가지가 뭐냐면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율법을 백성에게 전달하여 들려주는 것. 두 번째, 송아지와 염소의 피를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율법 즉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언약을 어기는 자는 피 흘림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언약을 어기는 자는 피 흘림 없이는 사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23절에서 28절까지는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땅에 있는 성소가 아닌 하늘의 참 성소에 들어가셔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 서 계심을 나타내심을 여기에 나타냅니다. 해마다 성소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단번에 자신을 드림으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여러 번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옛 구약의 제사 불완전하여서 매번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제사는 완전하여서 매번 고난을 받을 필요 없습니다. 즉 죽임을 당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의 죄는 완전하고 영원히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는 구원을 받은 자들의 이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다시 오겠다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히브리서 9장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처럼 우리의 삶의 핵심 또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새 언약 되시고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진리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한 길만, 예수님만 따르셔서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서 다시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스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길이심을 이 시간 고백하심에 감사합니다. 매일 주님을 기억하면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이 따르지만 그 뒤에 넘어 계시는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길 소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중보자 되어 주셔서 응답의 은혜를 주실 것을 바라보며 이 시간 나아가오니 우리의 마음과 결단과 헌신을 주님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